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너무 오래간만에 봬요.
선생님께서 이 보면 정치 관련된 이 점을 정말 잘 치시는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 그래요?
다 맞았잖아요.
예.
이번에도 이제 이재명 대표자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.
네. 네네. 음, 너무 기쁘죠. 그, 음, 출구조사하는 날, 사실은 이제 그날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, 제가 이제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났다가 이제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어, 유튜브로 조금 다시 소통을 하려고 이렇게 하, 보는데 너무 기뻤죠.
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미래는 좀 어떨까?
음,
벌써부터 뭐 임기 다 채우냐, 뭐 탄핵의 가능성이 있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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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 탄핵을 강을 건넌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잖아요. 그러는데 지금 요새 뉴스를 보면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너무 잘 헤쳐나가고 있고요. 어, 앞으로 뭐 탄핵된다라는 말들을 여러, 여럿이 하더라고요. 어떤 저한테 이렇게 오시는 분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제가 정말 <laughs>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와요. 그런데 어제 어, 전화번호를 모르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, 어? 지세븐도 오지 말아야 될, 가, 초청을 안 했는데 가가지고 그러고, 아유, 근데 탄핵될 거라고 막 이러는데 <laughs> 너무 기가 막힌 거야. 그럴 정도의 일들을 하실까 생각이 들어요. 응. 절대로 그런 일은 벌어지는 일은 없을 거고요. 임기 내에 글쎄 저는 예, 대토, 이재명 대통령님이 음, 개헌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 개헌이 어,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개헌을 해서 연임을 다시 할 거라고 저는 보이거든요. 어, 저는 그렇게 보여요. 그러는데 거기다 대고 탄핵 <laughs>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 거야. 도대체가. 지금도 분명하게도 어, 이재명 대통령님이 됐어요. 그런데도 그걸 부정하고 있잖아. 댓글에다가 지랄 염병을 하는 댓글을 달고 있는 인간들이 있어. 정신머리 나갔지. 어, 뭐 정말 정말 잘하는 사람 일꾼 하나 앉혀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편하면 얼마나 좋겠어. 지금 앞으로 지금 뭐 많이 힘들죠. 아이엠에프, 제이 아이엠에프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힘들고 그런 거는 맞아요. 맞는데 봐봐. 윤석열이라는 그 작자가 쌓아놓은 똥들을 치우고, 치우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하루아침에 뚝딱 뭔가가 이루어지고 바, 우리 바람이 딱 뭐, 뭐 마술처럼 이렇게 될 것 같, 될 것 같은 그런 기대는 적어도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님이 그 앉아있는 동안에 일을 잘할 수 있게 국민들도 밑에서 보조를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야 이분이 더 큰 날개를 펼치면서 일을 하지 않을까. 앞으로 미래는 정말 잘하실 걸로 보여요. 저는 연임으로 보이거든. 음, 사, 사, 오 년 갖고서는 나라를 뭐 어떻게 만들겠다, 그거는 절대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죠? 제, 사, 제 생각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이고 그렇게 되기를 또 저는 기원을 하고 있어요. 정말 요번에 그 지세븐에 갔을 때도 음, 우리나라 위상이 너무 크게 보였고, 특히 제가 그 전에 음, 김혜경 여사, 김혜경 여사가 비자리에 앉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고 그랬는데 정말 너무 어울려. 그죠? 어, 김건희의 어, 어디 비, 견주어 볼 만한 그런 저기가 절대 아닌 걸로 보이잖아. 얼마나 단아해. 단아하고 정말, 어? 그 영부인으로서의 그 따뜻한 마음, 그 얼굴에서 비춰지는 그 진실한 웃음이 너무너무 따뜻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자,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보면 다 이 우리 신점이라는 게 그래. 당장 뭔가가 이루어질 듯한 말을 할 것 같은 면서도 그게 아니거든. 먼 미래를 갖고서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지금 보면은 말대로 이재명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님이 되셨고, 그리고 김혜경 여사님도 말 그대로 그 비자리에 올라서 어? 어쨌든 여사님 정말 잘 그 위치에서 본인의 그 순수함으로 인해 가지고 정말 잘 다독거리고 아울러고 그렇게 하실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. 앞으로 미래는 글쎄 힘들죠. 어, 이분이 많이 힘들어요. 힘들지만 그거 헤쳐나가야 되는 분이시고, 또 그게 이분의 소명이고 이분은 그걸 또 즐거움으로 삼고 일을 하시는 분이시라 우리 국민들도 어, 다 아울르고 어울르고 가신다고 했으니 어찌됐든 저찌됐든 뭐 좌파우파 하지 마시고 어? 여러분들 다 한뜻 모아서 그래도 아, 이재명, 이재명이 아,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잘한다, 이런 말이 나올, 나올 그 분명한 그 시기가 올 거라고, 도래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박수 쳐, 쳐주고 어? 그래서 우리나라의 큰 위상이 전 세계에 알려질 수 있게, 있게끔 그렇게 해서 다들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저는 너무 즐거워요, 요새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